이천십구 기프트북 마지막 편! 오늘은 실용적인 가성비 아이템을 모아봤습니다. 특히 두피 케어에 고민 있으신 분들 오늘 영상 꼭 봐주세요. 라우쉬 콜츠푸트 안티 댄드러프 샴푸, 교원 더 오름 웰모 플러스 안티 헤어로스 스파클링 샴푸, 닥터시드 솔루션 부스터 안티 헤어로스 컨시크 올데이 커버 쿠션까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비듬 두피를 순하게 정화해주는 라우쉬 콜츠푸트 안티 댄드러프 샴푸. 가을 겨울 되면서 두피가 부쩍 간지럽고 좀 비듬이 많아진 분들 계실 거예요. 날씨가 건조해지면서 피부뿐 아니라 이 두피도 건조해지면서 비듬이 늘어나기도 하거든요. 라우쉬 콜츠푸트 안티 댄드러프 샴푸는 이런 일시적 비듬뿐 아니라 만성적 비듬 두피의 비듬과 비듬균을 정화해주는 비듬 전용 데일리 샴푸입니다. 샴푸에 들어있는 자연유래 관동잎 추출물은 건조한 각질뿐 아니라 기름진 각질까지 비듬, 가려움, 염증을 완화해주고요. 피록토놀아민, 우엉 추출물은 비듬균을 정화하고 두피를 소독해준다고 해요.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를 사용한 약산성 샴푸이기 때문에 민감하고 약한 두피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콜츠푸트 샴푸는 이렇게 보리차 같은 색을 띠고 있고요. 은은한 허브향이 느껴져요. 마치 풀숲 한가운데서 피톤치드를 듬뿍 받는 그런 상쾌한 느낌이랄까요? 샴푸 거품은 풍성하게 잘 일어나요. 두피 케어하는 샴푸라 역시 무겁거나 오일리한 느낌이 없어요. 천연 성분의 샴푸는 거품이 잘 나지 않고 개운하게 닦이지 않는다, 이런 편견이 있잖아요. 그런데 라우쉬는 거품도 잘 나고 깨끗하게 잘 닦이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렇다고 여름용 샴푸처럼 너무 가볍지도 않고 적당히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촉감의 거품이라서 모든 두피 타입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피 샴푸 중에 감았을 때 이 두피는 개운하지만 모발이 뻣뻣해지는 샴푸들도 많이 있거든요. 콜츠푸트 샴푸는 컨디셔너 안 쓰고 샴푸만 하고 나와도 모발이 뻣뻣해지지 않고요. 약간 수분감이 있고 부드럽게 케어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두피와 모발에 모두 부드럽고 촉촉하니까 비듬이 있으신 분들뿐 아니라 건조함으로 인한 두피 가려움이 고민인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데일리 두피 케어 샴푸를 찾으신다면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라우쉬 콜츠푸트 샴푸를 만나보세요. 힘없이 처지는 모근과 가늘어진 모발을 힘있게 가꿔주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 웰모플러스 안티 헤어로스 스파클링 샴푸입니다. 웰모플러스는 교원더 오름에서 만든 탈모 전용 헤어케어 브랜드예요. 안티 헤어로스 샴푸, 안티 헤어로스 앰플과 스타일링 미스트, 이렇게 쓰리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샴푸를 보여드릴 거예요. 저도 탈모인의 한 명으로서 탈모 샴푸 정말 많이 써봤는데요. 이런 제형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얼핏 보면 우윳빛의 그냥 일반 샴푸 제형 같은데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안에서 보글보글 기포가 올라오는 게 보여요. 얇게 펼쳐보면 이렇게 하얀 거품으로 변하는 게 더 잘 보여져요. 정말 신기하죠? 이렇게 젤 제형에서 거품으로 바뀌는 gel to foam 제형이라서 이름도 스파클링 샴푸예요. 이 오밀조밀한 탄산 거품으로 두피와 모공을 막는 각질과 노폐물을 딥 클렌징하면서 탈모 증상을 완화해주는 것이죠. 정말 샴푸하는데 두피가 개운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탄산 거품 샴푸라 그런지 일반 샴푸보다 거품도 더 풍성하게 잘 일어나서 폭신폭신한 게 꼭 구름으로 머리를 감는 기분이에요. 폭신폭신하고 쫀쫀한 그런 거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케라틴, 아미노산 같은 모발을 구성하는 특허 성분을 담고 있어서 두피뿐 아니라 모발까지 케어할 수 있다고 해요. 저는 모발이 얇고 힘이 없는 편인데 이걸로 샴푸하고 나면 모발이랑 두피랑 좀 탄력을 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엉킴도 덜하고 모발이 부드럽고 윤기도 나요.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인 만큼 부드럽고 개운하게 두피를 관리해보세요. 원래 쓰던 샴푸에 섞어 쓰는 탈모 케어 부스터 닥터시드 솔루션 부스터 안티 헤어로스입니다. 이건 정말 탈모 샴푸의 혁명입니다. 원래 내가 쓰던 샴푸에 이 탈모 개선 부스터를 섞어주면 그땐 이게 탈모 샴푸가 되는 거예요. 닥터시드 솔루션 부스터 안티 헤어로스는 탈모의 원인이 되는 두피열을 내리고 모공의 묵은 피지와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샴푸 첨가제예요. 내가 원래 사용하고 있던 샴푸에 이렇게 솔루션 부스터를 두 번 펌핑해주면 탈모 개선 기능이 더해지면서 거품도 더 풍성하고 쫀쫀하게 일어나요. 게다가 원래 샴푸 향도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거품은 더 풍성해지고 세정력과 개운함까지 좋아져 버리는 샴푸 부스터. 정말 이거 사용해보니까 머리가 좀 덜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화학 계면활성제가 아닌 코코넛 유래 계면활성제를 비롯한 구십육 퍼센트 자연 유래 성분이고요. 탈모 기능성 성분인 살리실릭산 하나를 빼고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처방으로 두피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소엔 괜찮았는데 겨울 되면서 유독 빗질할 때 머리가 많이 빠지는 그런 분들 계시죠? 이럴 때 탈모 샴푸를 또 사자니 좀 애매하고 지금 쓰는 샴푸가 향도 좋고 모발도 좀 부드럽게 케어가 돼서 그냥 지금 이 샴푸에다가 탈모 케어 기능만 더해졌으면 좋겠다.
탈모 샴푸를 쓰긴 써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탈모 샴푸가 없다. 여행 갈 때마다 탈모 샴푸를 따로 챙겨야 되는 게 너무 번거롭다. 이런 분들께 닥터시드 솔루션 부스터 정말 강추드립니다. 토니모리 세컨드 브랜드 컨시크가 만든 끝장 커버력 쿠션 컨시크 올데이 커버 쿠션입니다. 이 쿠션 손담비 쿠션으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죠? 이미 홈쇼핑에서 완판 신화를 이어가고 있는 컨시크 올데이 커버 쿠션인데요. 특히 건성 피부이신 분들 사이에서 촉촉한데 지속력도 좋고 커버력이 좋다, 이런 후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세히 살펴볼게요. 블랙 에디션과 크림 에디션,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컨시크라는 이름과 어울리는 시크한 무드의 디자인, 쿠션에 둘려있는 이 스터드 디자인이 참 인상적이죠? 뚜껑을 열면 쿠션 가운데에 핑크색 C 로고가 있는데요. 이 핑크는 생기 톤업 기능을 하는 컬러라서 쿠션과 섞였을 때 컬러를 더 화사하고 예쁘게 만들어줘요. 컬러는 공일 호 스킨 베이지, 공이 호 웜 베이지가 있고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이라 기존 쿠션들보다는 컬러가 내추럴한 편입니다. 커버력이 얼마나 좋으냐면 이렇게 손으로 쿡 찍어서 쓱쓱 바르기만 해도 손등에 점이 없어진 거 보이시나요? 특수공법으로 기존 쿠션들보다 두 배 작은 커버 입자를 만들어서 가볍게 바르면서도 이렇게 높은 커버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피부에 얇고 차르르하게 밀착되는 거 보이시죠? 쿠션을 찍어내는 양에 따라서 더 내추럴하게 또는 더 커버리지 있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제형이 워낙 촉촉해서 건조한 겨울에도 피부 마를 틈 없이 촉촉하게 커버된 피부를 하루 종일 유지할 수 있답니다. 커버력, 지속력, 촉촉함 다 갖춘 컨시크 올데이 커버 쿠션. 괜히 끝장 커버력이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었네요.